인천국제공항을 가까이 두고 있어 여객기 소음 피해를 겪고 있는 옹진군 북도면 장봉도 주민들이 인천공항 앞에서 모였습니다. 이들 주민들의 집회는 이번이 세 번째로, 주민들은 소음 대책지역 확대와 항공기 야간 운행 통제 등 대책 마련을 요구했습니다. 김은정 기자가 전합니다.
인천공항 소음 피해 장봉주민 다 죽는다!
지난 12일 인천공항 제1여객터미널 앞 인천공항과 가까운 장봉도 주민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여객기 소음으로 피해를 보고 있는 주민들을 위한 대책을 마련해달라며 큰 소리로 외칩니다. 옹진군 북도면 장봉도 주민들은 이날 4시간가량 진행한 집회를 통해 인천국제공항공사에 소음 대책을 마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공항 소음 공해 관련 북도면 주민들의 집회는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현재 공항 소음 대책 지역 관련 법률에 의거해 공항 인근 거주 주민들은 소음에 대한 지원금을 지원받을 수 있지만, 북도면 일부 지역에 대해서만 지원금을 지원하고 있어 동등한 피해를 입고 있는 나머지 지역 주민들의 불만이 극심한 상황입니다. 여기에 단계별로 진행되고 있는 인천국제공항의 확장공사가 완료될 경우 항공 물동량이 늘어나 소음 피해가 증가할 것을 북도면 주민들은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에 주민들은 소음대책 지역 확대를 요구하는 한편 항공기 야간 운항 통제 등 근본적인 대책 마련에 나설 것을 촉구했습니다.
세계 1위 인천공항인데 저희 주민들은 세계 꼴찌로 혜택을 받는 게 지금 진행하고 있는 배진영 국회의원님의 법안이 통과가 돼야 저희도 피해 지역으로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희도 그렇게 되길 바라는데.
북도면 지역 주민들의 소음 피해를 줄이고 인천공항과 주민 간의 상생 방안이 마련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포커스인천 김은정입니다.